안녕하세요. 팔월 이십칠일 토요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영상입니다. 현재 장기 관점으로 에이비씨 wave를 보고 있고요. 두 가지 시나리오로 보고 있어요. 이 C wave를 일에 이에 삼 파, 사 파, 오 파로 떨어지는 관점 하나, 그리고 일에 이에 삼 파가 나오고 이제 사 파 조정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라는 관점, 이렇게 지금 두 가지가 있습니다. 지난 관점을 볼게요. 지난 관점에서 여기를, 여기를 이제 수렴으로 예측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에이비씨 A, 에이비씨 B에 다시 에이비씨 A 삼각 수렴의 B에 C wave로, 그러니까 이, 이 C wave가 이렇게 에이비씨로 대략 한 여기를 예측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수렴이 나왔는데 하방 이탈을 했단 말이죠. 하방 이탈을 하고 이제 어제가 그 잭슨 홀 미팅인가? 그게 그 행사가 있어가지고 그, 그 사건, 아, 잭슨 홀 미팅. 잭슨 홀 미팅. 네. 잭슨 홀 이 발언이 있어가지고 홀 미팅에서 이, 이런 게 있어가지고 음, 여기가 변동성이 어제 컸었어요. 저도 쉬는 시, 쉴 때마다 차트를 봤는데 여기 이제 하방 이탈해서 좀 봤는데 어, 또 이제 한 시간인가 뒤에 나와서 보니까 또 이렇게 말아 올렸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내리고. 그래서 이런 행사 같은 것도 좀 있어야 해요. 어, 봐야 해요. 에프오엠씨 회의나 요즘은 에프오엠씨 회의나 뭐 잭슨홀 미팅 이런 게 있다면 매매를 안 하는 게 좀 나아요. 왜냐면 이렇게 변동성이 심해져야 <clears throat> 대응하기가 힘들거든요. 차트도 좀 자주 깨지는 경우가 있고, 그래서 이런 날에는 그냥 관망하는 게 좀 낫다고 보고요. 근데 차트 자리가 너무 이쁘다, 일, 이, 삼, 사, 오다 그러면 저는 들어가 볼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이쁘지도 않아 가지고 어제는 그냥 관망만 했고, 아니 관망을, 관망만 한 게 아니라 이제 여기 구간은 관망했고, 여기가 지금 이제 저는 이게 두 가지 관점으로 보여요. 이제 오늘 관점을 말씀드릴게요. 현재 첫 번째 관점입니다. 여기를 A에 B에 C wave가 임펄스로 나오는 관점입니다. 그래서 일에 이에 삼에 사에 오 파가 지금 다 나왔다고 보여져요. 그래서 그럼 에이비씨의 완성 구간이잖아요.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서, 어, 최소 삼 파리 조정, 아니 영 점 오까지 가는 에이비씨가 완성됐으니까 양방을 열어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는데, 최소 영 점 오까지는 갈 것이다 라는 지금 관점이 하나 있고요. 아마 여, 그리고 이 관점 하나, 하나랑 아니다. 이거는 지금 일에 이에 삼에 사에 오파가 다 나온 거다 해서 아니지. 이게 일에 이에 삼에 일에 이에 삼에 사파가 이렇게 다 나오고 이제 다시 수렴한 다음에 오파 하락해서 일, 이, 삼, 사, 오로 꺾는. 그래서 이 삼 파가 완성됐으니까 어, 매물대 구간까지는 본다 라는 관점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네 시간 봉 하락 divergence가 걸렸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거 봉도 봉, 봉마감도 이렇게 말아 올렸어요. 그래서 지금 저는 제, 제 계정 전부 다 롱 포지션이고요. 여기서는 스윙, 스윙으로도 지금 롱을 좀 많이 잡았어요. 여기, 이, 여기서. 그래가지고 여, 여기랑 근데 평단이 좀 안 좋은데 저, 어, 대략 한 저는 이렇게 봤었거든요. 이거를 일, 이, 삼, 사, 오여서 어, 여기랑 여기를 분할 매수를 했었어요. 근데 지금 현재 어, 이렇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그래가지고 맥시멈 여기 이탈하면 아마 전 계정 싹 다 손절 날릴 것 같고요. 하지만 지금 저, 저는 이거 지금 저희가 손절한 것도 있잖아요, 최근에. 그래서 좀 공격적인 매매를 했어요. 이번엔 좀 포지션을 크게 잡았는데 여기를 지금 어, 임펄스파라고 생각하고 어, 아니, 두 가지 관점 뭐든지 이게 A, B, C든지 아니면 일, 이, 삼, 사, 오든지 어쨌든 여기 삼팔이까지 간다에 지금 베팅한 사, 상태입니다. 어, 여기가 뚫리면 어, 전량 손절하려고 지금 생각, 생각하고 있고요. 어, 여기가 안 뚫리길 바랄 뿐이에요. 여기 뚫리면 어, 뭐 손절은 해야겠죠, 아무래도. 네, 현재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쨌든 여기에서 롱을 잡아서 어, 여기 아, 저 평단은 여기죠. 제 평단은 여긴데 여기서 롱을 잡아서 어, 여기에 반익절을 날리고 나머지는 홀딩하는 저, 그런 전략을 지금 취하려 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